오늘 영상에서는 캐나다 혹은 미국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 쓰는 개발자의 이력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력서는 캐나다에서 개발자로 뽑히기 위해 가장 먼저 넘어야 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단계이므로 초급편, 중급편, 고급편으로 나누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요즘은 구글에서 검색하면 많은 예시들을 볼 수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기억해 두시면 좋을 만한 반드시 넣어야 할 핵심 정보들 및 반드시 넣지 말아야 할 점들 위주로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넣어야 할 정보들은 이름, 주소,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고등학교 이후의 학력, 경력, 프로젝트입니다. 일단 이름은 반드시 first name, last name 순으로 적어주시고 이메일은 될 수 있으면 네이버나 다음 같은 한국 포털 사이트에 메일이 아닌 지메일, 한메일 같은 해외 사이트에 이메일 주소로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유는 한국 포털 사이트의 메일은 그 자체로 외국 회사의 메일을 스팸으로 걸러버리는 경우가 있으며 채용하려는 사람이 메일을 잘못 적어 보내는 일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소는 반드시 캐나다에서 머무는 주소를, 전화번호는 웬만하면 캐나다 번호를 적으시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다면 한국의 전화번호를 여기서 걸 수 있는 폼으로 적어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학력에서 고등학교는 적으실 필요가 없으며 한국의 대학 및 대학원 혹은 캐나다에서 나온 칼리지나 university 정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경력은 반드시 개발자 관련된 업무로 적으셔야 하며 없으신 경우에 아예 적지 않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에는 개인적으로 했던 프로젝트들을 적으시면 되고 너무 모자르다 싶으면 학교에서 했던 과제들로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추가적으로 넣으면 좋을 만한 정보는 링크드인, GitHub 혹은 개인 홈페이지 등이 있습니다. 앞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될 수 있으면 이력서는 핵심 단어들만 넣어서 한 페이지로 짧게, 자세한 정보는 링크드인에 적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이력서에 넣어서는 안 될, 혹은 넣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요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증명사진, 가족관계, 성별, 운전면허증, 신체사항, 군대 경력, 희망연봉, 종교, 취미, 특기 등이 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한국 이력서를 작성해 본 적이 없기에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한국 이력서들의 폼을 찾아보다가 알게 된 것들이 대부분인데 이런 걸 왜 묻질 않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생소하고 이상하네요. 한국에서는 이런 사항들이 도대체 개발자와 어떠한 관련이 있기에 적으라 하는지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초급편이라 정말 기초적인 것들만 알려드렸는데 카테고리별 조금씩 더 자세한 설명을 중급편에서 직접 작성한 몇 개의 이력서 예시를 보면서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를 고급편에서 다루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